그러니까 곱하기나 나누기는 똑같은 거니까 부호는 똑같아. 응? 그래서 신경 쓰지 마시고, 만약 곱하기 있고 나누기 있고 곱하기가 있으면 일단 니네가 마이너스라는 부호만 잘 생각을 해봐. 마이너스의 부호가 홀수개면 얘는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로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로. 이해됐어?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짝수개면 플러스로 나오고 마이너스가 홀수개면 마이너스로 나오고. 알겠지? 그런데 지금 계산하실 때는 만약에 가로가 보이면 가로를 먼저 우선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가로에 거듭제곱되어 있는 거였지. 가로의 거듭제곱. 그러니까 가로의 거듭제곱이 보이면 무조건 이 거듭제곱을 우선으로 해줘야 돼. 우선으로. 제일 먼저 할게. 가로의 거듭제곱. 그 다음에 이제 할 일이 뭐냐면 곱하기 나누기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조심할 건 뭘 해야 돼? 부호를 뭐 해줘야 돼? 부호를 결정을 잘 해주라는 소리지. 응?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 곱하기 플러스 이 곱하기 나누기 마이너스 오를 하세요. 그럼 일단 곱하기 나누기는 부호가 똑같으니까 음수의 개수가 지금 몇 개야? 짝수개니까 답은 일단 플러스가 돼야 돼. 그 다음에 그냥 삼하고 이하고 나누기를 뭘로 바꿔? 곱하기 바꾸면서 오를 갖다 뭐 해주면 돼? 역수만 취해주면 돼. 역수만. 오의 역수가 오분의 일. 그럼 삼과 이랑 오분의 일 곱했으니까 오분의 얼마 나와야 돼? 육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응? 거기 일 번 한번 해보자. 뭐 일 번은 어렵지 않으니까. 지금 일 번을 갖다 보시면 어떻게 나왔어? 마이너스 팔 곱하기 그다음에 플러스 삼 나누기 마이너스 사라고 돼 있다. 일단 부호부터 결정합시다. 부호는 마이너스에 플러스야? 플러스 갖다 써주시고, 그다음에 팔 곱하기 삼 해주시고 나누기 곱하기 바꾸고 역수 해주고 이렇게만 계산해주면 돼. 그러면 사랑 팔 약분 되니까 얼마가 정답이야? 육이라고 써주면 되겠지. 이해됐어? 그럼 거기 십 번 한번 해보, 아니, 십이 번 한번 해볼게. 십이 번. 십이 번. 십, 응, 십이 번. 거기 십이 번이 좀 복잡해 보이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세제곱 돼 있고 곱하기, 아니, 나누기 플러스 사분의 칠 돼 있고 곱하기 마이너스 구분의 십사가 돼 있고 나누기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돼 있다. 여기까지 됐지? 그럼 제일 먼저 할 일이 뭐라고? 거듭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세제곱 시켰대. 얼마나 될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세제곱은 얼마? 아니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몇 번 곱하란 소리야? 세 번을 곱했으니까 일단은 마이너스에 플러스야. 마이너스가 되고 분모는 얼마?
분모는 팔, 분자는 얼마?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분의 이십칠 해주고 나누기를 곱하기 바꿔주고 다시 역수로 바꿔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다시 곱하기 마이너스 구분의 십사. 그 다음에 나누기를 또 뭘로 바꿔야 돼? 곱하기 바꾸면서 저기 소수 보이잖아. 그지? 제 소수를 뭘로 바꿔야 돼? 분수로. 그럼 얘가 분수로 바꾸면 마이너스 십분의 이십오인데 약분했더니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왔잖아. 그럼 이거의 역수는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오분의 이라고 써주시고, 그 다음에 일단 부호부터 결정. 답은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마이너스 일단 달고, 그 다음에 곱하기를 그대로 다 써도 상관없어. 어차피 곱셈은 순서가 바뀌어도 되고 그 다음에 누구를 먼저 해도 결과는 똑같으니까 여기까지 써주라고. 됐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약분만 해주면 된다. 그럼 구랑 이십칠 약분해주고, 그 다음에 사하고 팔하고 약분해주고, 그럼 다시 이하고 이하고 또 약분 되지? 그 다음에 칠하고 십사하고도 약분 됐잖아? 그럼 얼마 남아야 돼? 마이너스 분모는 오밖에 없네. 그럼 아니지? 분모는 오밖에 없지? 그럼 분자는 얼마 남아야 돼? 삼과 이를 뭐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얼마? 오분의 육. 여기까지만 해주면 된다고. 알겠지? 응? 어려운 거 없어. 근데 넘겨보시면 넘겨보시면 이제 뭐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가 막 나오는 식이 보이는데, 그래서 우리가 가로가 여러 개 보이면 일단 소괄호부터 하시고, 그 다음에 중괄호 처리하고, 그 다음에 대괄호 처리하고, 소, 중, 대 순으로. 그래서 거기 이십육 번 한번 볼까? 이십, 아니 이십팔 번 한번 해볼게. 이십팔 번. 많이 복잡해 보이는데 오에다가 여기가 지금 대괄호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다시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그 다음에 중괄호 돼 있고, 중괄호 안에 마이너스 오의 제곱 돼 있고, 나누기 칠분의 십 돼 있고, 마이너스 이분의 오, 그 다음에 중괄호 닫고 여기까지가 대괄호. 됐지, 여기까지? 그럼 일단 누구부터 하라고 그랬어? 소괄호의 거듭제곱부터. 그러니까 여기 안에 지금 보게 되면 마이너스 오의 제곱 보이잖아. 얘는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얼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마이너스 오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를 몇 번 곱하는 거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얼마가 나와야 돼? 이십오. 그럼 여기가 이십오가 돼야 되고, 나누기를 곱하기 바꾸면서 십분의 칠 해주고, 여기까지 됐지? 그럼 곱하기 빼기 보이니까 누구부터 계산해줘야 돼? 곱하기부터. 그럼 오로 약분해. 오 남고 이 남았으니까 여기가 이분의 얼마? 삼십오에서 이분의 오를 갖다가 뺐네. 그럼 이분의 가 몇이 나와? 이분의 삼십. 그럼 얘가 얼마야? 십오 나오네. 십오. 여기까지 됐어? 그럼 다시 여기 오가 있고 대괄호 돼 있고 이 돼 있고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지금 중괄호 계산한 게 십오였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십오만 넣어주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그지? 그러면 오하고 십오하고 약분했으니까 얘는 오에다가 다시 돼 있고 대괄호 돼 있고 이에서 마이너스 구 이렇게 돼 있네. 그럼 이 마이너스 구는 몇이야 그럼? 이 마이너스 구는 이와 마이너스 구를 더하라는 뜻이었으니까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칠. 그럼 오에다가 다시 이 대괄호는 이제부터 소괄호를 바꿔도 상관없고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얘가 다시 더하기 바뀌고 부호 바뀌겠지? 그럼 오하고 칠을 뭐 하라는 소리야? 더하라는 소리지. 그래서 얼마가 정답이야? 십이라고 쓰시면 되겠네. 알겠어? 어. 다음 거 나머지 한번 해보자.